안녕하세요. 요즘 아이패드에 넘버스 학습지로 수업하시는 선생님들이 많으신데요. 넘버스 학습지 만드는 법 A부터 Z까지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천천히 따라해 보시면 금방 손쉽게 멋진 학습지 만드실 수 있을 겁니다. 영상은 총 3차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영상에서는 넘버스가 어떤 앱인지 설명드리고 시트 생성하기, 기본 메뉴 사용법, 텍스트 넣는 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아이패드에 기본적으로 깔려있는 무료 기본 앱 중에 넘버스라는 앱이 있습니다. 자, 여기 보이는 이 아이콘인데요. 혹시 넘버스 앱을 찾기 힘들면 이렇게 손가락으로 쓸어 내려서 넘버스라고 검색을 하시면 쉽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검색을 해도 찾을 수가 없다면 앱스토어에 들어가서 넘버스로 검색을 하면 무료로 설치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넘버스라는 앱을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께서는 넘버스가 어떤 앱인지 궁금하실 텐데요. 잠깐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실행을 시켜보면요. 자, 여기에 스프레드시트 생성이라고 있습니다. 자, 새로운 스프레드시트를 생성해서 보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표가 보입니다. 넘버스는 윈도우즈 PC에서 사용하는 엑셀과 비슷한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엑셀과 다른 점은 이 표를 삭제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삭제를 해버리고 나면 이렇게 표가 사라진 이 공간은 큰 화이트보드나 비어있는 캔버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떠한 자료든지 추가해서 학습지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럼 넘버스의 새로운 스프레드시트를 생성하는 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넘버스를 실행을 하고요. 자, 이 화면에서 위쪽에 보시면 플러스 표시가 있고 스프레드시트 생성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플러스를 터치를 해서 보시면 정말 다양한 템플릿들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우리는 기본에 있는 가로 빈 페이지를 선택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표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시트 하나가 지금 만들어졌는데요. 우리는 표가 필요 없기 때문에 한번 삭제를 해 보겠습니다. 표를 삭제하는 방법은 왼쪽 상단 모서리에 동그라미를 터치하면 나오는 메뉴 중에 삭제라고 있습니다. 네, 삭제를 이렇게 할 수가 있는데요. 만약에 삭제한 표를 되돌리고 싶을 때는 자, 여기 보이는 왼쪽 상단에 되돌리기 버튼 누르면 바로 복구가 가능하고요. 한 번씩 누를 때마다 그 상위 단계로 가면서 하나씩 복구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시트 이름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지금 시트 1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두 번 터치해서 네, 1차시라고 한번 시트 이름을 바꿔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시트를 또 추가를 해야 되겠는데요. 옆에 보시면 플러스 표시가 보이시죠? 자, 플러스 누를 때마다 이렇게 새로운 시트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자, 두 번 클릭해서 역시 2차시라고 바꿔보겠고요. 네, 그리고 만약에 2차시 학습지로 만든 시트가 3차시에도 그대로 쓰인다라고 한다면 새로 만들 필요가 없이 복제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 2차시라고 되어 있는 이름을 터치를 하면 나오는 메뉴 중에 복제라고 있습니다. 자, 복제 선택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2차시 다시 1로 바뀌었지만 이름을 바꿔줄 수가 있기 때문에 3차시로 바꾸면 2차시와 3차시 똑같은 시트가 이렇게 복제가 된다는 점 알아두시면 학습지 만들 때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럼 넘버스의 기본 메뉴에 대해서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몇 가지 아이콘이 보이는데요. 그 중에서 첫 번째 아이콘, 붓 모양의 페인트 브러쉬 아이콘과 세 번째 더하기 모양, 플러스 모양 아이콘, 이 두 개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플러스 모양 아이콘, 의미 그대로 어떤 자료를 추가할 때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미지나 동영상, 웹 비디오, 음원, 도형, 아이콘 등등 다양한 자료를 플러스 모양 눌러서 추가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한 자료를 꾸미거나 수정하거나 보완할 때는 여기 있는 붓 모양의 페인트 브러쉬 눌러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플러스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자, 누르면 총 4개의 탭이 있는데요. 첫 번째 탭은 표입니다. 두 번째 탭은 2D, 3D 차트가 되겠습니다.
우리 선생님들 혹은 학생들은 아마 세 번째, 네 번째 탭을 가장 많이 사용하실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탭을 눌러보면요. 기본, 기하학, 사물 등등 또 많은 탭이 있는데 그 중에서 기본 탭을 잘 보셔야 됩니다. 여기 보면 텍스트를 입력할 수 있도록 텍스트라고 지금 표시가 되어 있고요. 직선, 곡선, 기본 도형, 말풍선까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 외에는 각종 아이콘들이 카테고리별로 잘 묶여 있는데요. 보시면 거의 모든 아이콘들이 다 있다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필요에 따라서 꺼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탭은요. 이 아이패드에 있는 사진 또는 비디오를 추가할 수 있고요. 그리고 카메라로 찍어서 추가할 수도 있습니다. 혹은 오디오로 직접 녹음해서 추가할 수도 있고요. 유튜브 영상 같은 웹 비디오를 추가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미지 갤러리, 외부에서 자료를 불러오거나 직접 그리기 효과, 그리고 방정식 표현도 가능하겠습니다. 네, 그럼 제가 플러스 눌러가지고 텍스트를 한번 입력을 해 보겠습니다. 자, 텍스트는 여기 있는 도형 탭에 들어가서 기본으로 들어가면 여기 있는 텍스트, 자, 여기를 눌러서 입력이 가능합니다. 자, 이중 탭해서 넘버스 학습지 6과라고 제가 한번 입력을 해 보았는데요. 자, 위치는 자유롭게 이렇게 조정이 가능하고요. 자, 지금 플러스를 눌러서 입력한 이 텍스트를 꾸미려면 여기 있는 페인트 브러쉬, 붓 모양 아이콘 누르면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눌렀더니 스타일이 있고 텍스트가 있고 정렬이 있는데요. 스타일 눌러서 바로 이렇게 적용이 가능합니다. 자, 지금 보시면 채우기 효과로 좀 더 디테일하게 색깔을 이렇게 적용할 수 있고요. 그라디언트 효과를 좀 넣게 되면은 좀 고급스러운 효과도 가능합니다. 각도도 이렇게 조정해서, 자, 지금 바뀌는 게 보이시나요? 네, 이렇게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테두리 효과 이렇게 넣어주는데 스타일을 좀 거친 느낌, 이런 선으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그리고 굵기를 조금 굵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림자 효과 넣을 수 있는데요. 총 6개 효과 있습니다. 이렇게 효과를 넣을 수도 있고 없앨 수도 있습니다. 자, 반사 효과 한번 넣어볼까요? 네, 반사 효과 넣어서 이렇게 비치는 효과 만들 수도 있고요. 불투명도 조절 가능합니다. 자, 텍스트 크기가 좀 작아서 좀 크게 하고 싶다라고 하면 중간에 있는 텍스트 탭으로 이동을 합니다. 글씨체 바꿀 수 있고요. 굵게 가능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누를 때마다 폰트가 이렇게 커지고요. 텍스트 색상 여기서 색상도 디테일하게 바꿔줄 수가 있겠습니다. 좌우 정렬, 아래 위 정렬 다 가능하고 세로 텍스트 표현도 이렇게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정렬이 있는데요. 이 정렬은 개체가 두 개일 때 어느 개체를 위에 올릴 것인가 하는 건데요. 제가 한번 개체를 한 개 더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지금 선택한 이 개체를 복사라는 메뉴를 이용해서 복사를 했고요. 자, 붙여넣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똑같은 개체가 두 개가 생겼는데, 자, 이 개체를 이렇게 갖다 대면 위에 올라가 있습니다. 자, 반대로 이 개체를 올리는 것이 아니고 뒤로 숨게끔, 레이어 개념이죠. 하려면, 자, 방금 보신 이 분 모양에 들어가서 정렬에 들어가서 앞 뒤로 이동 중에, 자, 뒤로 보내기로 하게 되면, 자, 지금부터는 이 개체가 뒤로 숨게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레이어를, 어떤 개체를 위로 올리고 뒤로 보낼 건가를 정렬해서 조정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하나 알아두면 정말 좋은 꿀팁이 있습니다. 여기 분모양 들어가서 정렬에 들어가서 아래쪽에 보시면 잠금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개체를 잠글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개체를 잠그니까 이렇게 X자 표시로 표시가 되고 있고, 이 개체는 잠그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파란 점으로 지금 표시가 되고 있는데요. 잠근 개체는 손가락으로 터치를 해도 움직이지 않습니다. 근데 잠그지 않은 개체는 마음대로 움직이고 크기도 이렇게 조절이 가능합니다. 우리 선생님들 학생들에게 학습지를 만들어 준 경우에 개체를 잠그지 않으면 학생들이 실수로 움직이거나 위치를 조정하거나 크기를 조정해서 혹은 또 삭제를 할 수가 있는데요. 자, 이럴 때는 눌러서 개체 잠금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잠금 누르면 이때부터는 손가락으로 눌러도 움직이지도 않고 삭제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잠금 기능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넘버스 학습지 만들기 첫 번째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